남과 북의 석학들이 함께 참여한 첫 학술 교류 행사가 오늘 유니스트에서 열렸습니다. 유니스트가 축적한 게놈 기술을 적용해 북한의 식량난 해결에 나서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유전자와 염색체의 합성어를 뜻하는 게놈은 바이오메디컬 산업을 이끌어 나갈 핵심 물질입니다. UNIST 게놈 기술센터에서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천 명의 유전자를 분석해 빅데이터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샘플에서 얻은 정보는 이론상 다양한 생명체에 적용할 수 있는데, 유니스트는 북한의 유일한 사립대이자 이공계 특수대학인 평양과학기술대학교와 함께 식물자원을 확대 생산하는 데 게놈 데이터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게놈 기술이 북한의 식량난 해결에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종자의 품위를 높이고 질을 높인다는 얘기는 생산량 증대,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소비자가 사용할 때 충분히 체감으로 느낄 수 있게끔 좋은 부분의 영향이 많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학술교류는 두 대학이 지난해 십일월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 마련된 첫 번째 공식 행사입니다. 평양과기대는 정치적 이념이나 상황과는 별개로 유니스트의 게놈 기술이 북한 토양에 맞는 종자 개량 연구로 이어지기를 기대했습니다.
학교 학생들이 교류도 생기고 말이죠. 그래서 유니스트를 하나의 그 벤치마크 대학으로 그렇게 우리가 배우고 싶습니다.
남과 북의 양대학은 앞으로 바이오메디컬에 그치지 않고 신재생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학술 교류를 이어가겠다고 밝혀 꽉막힌 남북 관계를 푸는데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